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를 받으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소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항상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 경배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를 이끌어 주소서. 이 시간 주 예수님 보혈로 이 나라와 우리 가정과 저와 가족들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시어 오늘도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주여, 우리를 예수님의 보혈의 씻음과 성령님의 거듭나게 하심으로 새롭게 되어 믿음 가운데 날마다 자라가게 하소서. 주여, 우리 문제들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시고 우리 지경을 넓혀주소서. 주여, 우리에게 복을 주시어 우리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우리를 도우사 우리로 환난을 벗어나 우리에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님, 떠오르는 태양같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베푸실 일들을 기대하는 복된 기적의 날 호흡케 하심을 무한 감사합니다. 우리로 복을 명하신 것을 지켜 행하도록 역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바룩하바 베셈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라나타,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